야, 뭉치, 너 그 사이에 이제 이거 박스까지, 어우, 야, 이제 이것까지 다 끌어내가지고, 아우, 이거 이제 너는 진짜 나를 뭐 하자는 거냐 지금. 미치겠네. 야, 뭉치, 이 집안이 이게 뭐냐, 이게 어떻게 이걸 끌어냈니? 아우, 아, 미치겠네 정말. 얘 때문에 할 수 없다. 너는 이제 맨바닥에서, 아이, 너, 야, 저리 가. 너하고 안 놀아 지금. 너하고 놀 기분이겠니 내가? 어? 야, 이리 안 내나? 에이, 너 이제 맨바닥에서 살아. 알았지? 뭘 갖고, 야, 아, 이게 아직도, 아, 힘들어 미치겠네. 응. 어? 오늘 하루에만 3개를 해먹고 있네. 저게. 올겨울, 올겨울, 올겨울 네 난방은 끝이다. 알았냐? 알았냐? 간다. 잘 있어라. 알았지? 잘 있어. 너 혼자 잘 살아. 올겨울에 얼어 죽으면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보자.